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삼십육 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아멘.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문제들, 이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이제 사도로서 지도를 해 나가는데, 그 중에 성도들 가운데 나는 다 좋다, 다 좋은데 난 부활은 안 믿어진다, 어떻게 부활이 가능하냐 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이 부활에 관해 논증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제가 십오 장을 다 다루면 한 세 시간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한 포인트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넉절 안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가진 질문에 대한 바울 사도의 답변만 저희가 한번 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니까, 삼십오 절에 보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안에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죽었는데 어떻게 다시 사냐? 죽으면 끝이어야지. 죽은 이후에 살아난 거 본 적 있냐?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자, 백 번 양보해서 살아난다고 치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냐? 한 살 배기가 죽으면, 그럼 부활하면 다시 살아나면 한 살 배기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며, 병든 몸으로 죽으면 부활해도 병든 몸이냐? 도대체 부활을 한다면 어떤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거냐? 자, 이 질문에 대해 사도 바울이 짧은 구절입니다만은 아주 명확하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대답을 시작하고 있어요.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은 자여. 이 질문을 하는 자체가 어리석다는 거예요. 미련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왜 그러냐? 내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죽으면 끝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아, 생각해봐라.
여러분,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잖아요. 밭에 씨앗을 뿌리게 되는데 왜 씨앗을 뿌립니까? 겨울 내내 그냥 추워서 날씨 때문에 일을 못하다 보니까 그냥 심심해요. 에이, 밭에 나가서 날씨도 풀렸는데 씨앗이나 뿌려보자. 그런 농부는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습니다. 농부가 봄에 밭에 나가 씨앗을 뿌릴 때는 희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예요? 그 씨앗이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그 싹이 자라 열매 낼 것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농부가 밭에 씨앗을 뿌릴 때 싹이나 열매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요. 그러면 씨앗이 땅에 떨어져 싹이 나기 위해서 씨앗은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먼저 어떻게 돼야 되죠? 죽어야 되는 거예요. 씨앗이 싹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씨앗이 죽어야 그 다음 싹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니, 죽으면 끝이라며요. 근데 씨앗을 보라고요. 씨앗을. 땅에 떨어진 씨앗은 분명히 죽지만, 자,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죽어야 새로운 싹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열매로 다시 시작하게 되는 거죠. 자, 바울은 부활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을 하려면 죽어야 되는 거야. 죽음으로 끝이 아니고 씨앗이 죽어야 그 다음 과정으로 진화되듯이 우리의 죽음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은 어떤 과정이냐? 부활로 들어가는 관문이다. 부활로 들어가는 과정일 뿐이다. 자, 그 다음 과정을 보세요. 삼십칠 절입니다. 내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맹이 뿐이로되. 자, 농부가 땅에 뿌리는 건 씨앗입니다. 씨앗, 알맹이에요, 알맹이. 근데 이 알맹이가 땅에서 죽습니다. 썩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싹이 돋잖아요. 자, 근데 농부가 땅에 뿌리는 씨앗과 이 씨앗이 썩어서 죽어서 땅에서 올라오는 싹은 같은 모양인가요? 다른 모양인가요? 아니면 잘 모르겠나요? 자, 같은 모양입니까? 다른 모양입니까? 다른 모양이죠. 분명히 씨앗이라고 하는 알맹이를 땅에 심었습니다만은 분명히 죽었단 말이에요. 썩어요. 자, 그리고 나서 땅에서 올라오는 걸 보니까 땅에 심겨진 싹과 땅에 심겨진 씨앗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생명이 땅에서 솟아 올라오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물론 씨와 올라오는 싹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씨앗을 심었기 때문에 그 씨앗에서 싹이 올라오는 거예요. 하지만 모양은 전혀 같지 않다. 다른 모양이 올라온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육체는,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육체는 분명히 부활의 몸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내가 부활하는 거예요. 하지만 부활하는 몸은 지금 내가 죽을 때 이 상태의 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할 때는 전혀 다른 몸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다. 현재의 몸은 썩을 몸이에요. 연약한 몸입니다. 시공간에 제한이 있어요. 육신이라는 많은 근본적인 한계를 우리의 몸은 가지고 있습니다. 질병에도 우리가 노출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이냐? 썩지 않는 몸이에요. 질병에 걸리지 않는 몸이에요. 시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몸이에요. 그리고 신령한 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 부활한 몸은 어떤 모양일까요? 자, 삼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자, 그럼 부활의 몸이 어떤 몸이 될 거냐? 자, 바울 사도의 대답은 뭐냐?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다. 비슷한 씨앗을 심어도 싹이 나오는 걸 보면 그 싹이 자라 나무가 되고 어떤 열매를 맺는가 보면 뿌리는 씨앗의 모양이 비슷해 보여도 다 다르잖아요. 나무마다 다르죠. 식물마다 다르죠. 과일마다 다 모양이 다르고 맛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각 식물에게 각자 다른 모양을 주시듯 부활하게 될 몸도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주실 모양이 될 것이다. 자, 바울 사도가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어 하시나요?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이 끝이라고 말하지 마라. 죽음이 끝이 아닌, 아닌 것은 우리의 일상의 삶의 자연의 이치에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진리가 아니냐. 씨앗이 땅에 떨어져야, 떨어져 죽어야 새로운 생명의 싹이 올라오듯이 우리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고 살아나게 될 것이다. 죽음은 새로운 부활로 가는 과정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믿는 우리에게 성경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
따라서 믿지 않는 자에게 죽음은 절망의, 절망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만은 믿는 우리에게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다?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믿는 우리에게, 이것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절망이라는 것이 없어요. 우리 성도들에게는 소망만이 기다리고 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 항상 오늘보다 더 나은 소망찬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부활장을 어떻게 끝맺음하고 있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마지막 두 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라. 여러분, 부활을 믿는 우리의 삶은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냐? 첫째, 감사의 삶이 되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이 믿음 하나만으로도 여러분, 우리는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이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 드리는 모든 수고는 절대 헛되지 않다. 그러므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최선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